무대에서 오랜만에 대사를 외쳤을 때 오랫동안 숨을 못 쉬다 호흡기를 댄 것처럼 숨을 쉴 수 있었고 깊은 수렁 속에서 빠져나온 듯 기뻤다. 도와주십시오! 쓰러질 것 같습니다. 복잡한 지하철 안으로 들어갔을 때 주변 사람들은 괜찮아 보였는데 난 많은 이파 속에서 점점 수렁 속으로 물속으로 빠져들어가는 거야. 참으로 모르겠지만 온몸이 식은땀이 나고 더 이상 견딜 수가 없었다.
참도 못해 정신을 주소리. 죄송합니다. 숨을 쉴 수가 없습니다. 이번엔 내려야 할 것 같은데 도와주십시오. 그 말을 끝내자마자 신기하게도 눈앞에 길이 만들어졌습니다. 복잡한데도 누구 하나 불평 없이 저를 비켜주었고 다행히도 간절한 외침이 주변의 도움을 이어서 잠시였지만 공황장애를 그 순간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. 생각해보니까 청춘을 바쳤던 회사를 그만둬야 한다는 고민으로 심한 스트레스를 받을 것 같습니다. 그런 말이 있죠. 직장생활은 전쟁터고 회사 그만두고 나와보니까 지옥이라고. 저도 전쟁터와 지옥을 경험했었죠. 제가 다니던 음반업계가 힘들어서 회사 생활을 그만두고 어렵게 사업체를 차렸지만 지옥 그 자체였습니다. 회사가 명퇴 신청을 받을 때 말이 신청이지 일방적 강요였고 횡포와 폭력이었습니다. 친했던 동료들이 서로 눈치를 보며 먼저 나가주길 바랬던 것 같았어요. 그 불안해했던 눈빛들이 지금도 생각납니다. 아이엠에프도 우리 음반업계는 호황이라서 모두가 힘들다 해도 뭐 딴 나라 세상 이야기인 줄 알았습니다. 제가 다니는 회사가 혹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비엠지 뮤직이라고 그 유명한 가수가 휘트니 휴스턴, 엘비스 프리슬리, 뭐 토니 브릭스턴, 그리고 한국에 내방한 그 케니지, 그리고 웨스트라이프, 뭐 크리스티나 아길레라, 제가 안내하고 팬사인회도 했습니다. <laughs> 못 믿으시겠죠? 복잡분입니다. <laughs> 아, 그게 정말 좋았습니다. 나오는 앨범마다 대박이고 정말 해마다 특별 보너스에 해외여행까지 아, 정말 축제 분위기였습니다. 근데 몇 년 뒤 모두가 아이엠에프를 극복할 즈음에 엠피쓰리 소리바다가 들어오면서 음반업계는 사양길로 접어들었고 급기야 우리 회사도 구조조정을 하기 시작했습니다. 정말 세상에 한치 앞을 못 보는 일이더군요. 퇴사 후 그 인기 있다는 스크린 골프장을 오픈했는데요. 아시죠? 실내에서 한잔하면서 으쌰! 좋습니다. 이렇게 소리 지르며 스트레스 풀고 온 말입니다. 오늘 저기 좀 도와주는 친구가 와 있는데 저 친구가 제가 골프를 가르쳐줬어요. 근데 지금 저 친구가 저보다 더 잘 칩니다. 만나면 그냥 좀 내기하면 지고 있어요. 이유가 뭐냐고요? 그 그놈의 보사 그 골프도 아니 저는 골 때리는 졸이라고 그러는데 그 엄청난 슈퍼 갑질로 제 스트레스는 점점 쌓여가고 거기다 세월호 사건 메르스까지 겹쳐 긴 불황으로 이어지고 텅 비어 밀린 가게를 바라보며 저도 어쩔 수 없이 매장을 넘길 수밖에 없었습니다. 회사를 다닐 땐 월급날만 기다렸는데 나와서 보니 월급 챙겨줘야 하는 날이 힘들고 무서웠습니다. 사람 마음 모르겠어요. 그렇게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을 때 시민연극을 소개받았습니다. 오랜만에 도전한 오디션장이 기억나는군요. 많이 들렸지만 정말 행복했어요. 청소년 때 연극이 좋아 극단에 들어가기도 했었는데 생각해보니 기본기 없이 열정으로만 올라갔던 무대였어요. 언젠가 무대로 돌아가리라 마음먹었지만 쉽지가 않더라고요. 바쁜 삶에 연극을 잠깐 잊고 살았지만 오늘 이 자리는 제게 큰 위로가 되어주고 있습니다. 복잡한 지하철 안에서 저를 살렸던 구원의 길처럼 연극은 나를 찾아주는 따뜻한 손길인 것 같습니다. 무대는 내게 말합니다. 힘든 직장 생활도, 텅 비어버린 매장도, 괴로웠던 추억도 모두 소중했다. 세상이 나를 힘들게 해도 원망하지 말고 잘 들어보라. 그 소리에 간절하게 말해보라. 그래요. 아무 걱정하지 말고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. 그대 아픈 기억들 모두 그대 가슴에 깊이 묻어버리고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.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. 후회 없이 꿈을 꿨다 말해요.